안녕하세요. 우키쌤의 수학 중계입니다. 우키쌤과 함께 초등학교 수학 교과서를 쉽고 재미있게 공부해볼까요? 자, 그럼 갑니다. 1번 수직선을 이용해서 이 계산식을 해보는 겁니다. 자, 보면요. 자, 수직선에서 볼까요? 3과 4분의 1을 뭘로 바꿨습니까? 2와 4분의 얼마? 자, 3과 4분의 1은 이 지점입니다. 여기가 3과 4분의 1이죠. 근데 이것을 어떻게 바꿀 수 있냐? 2와 얼마로? 4분의 1, 2, 3, 4, 5로 바꿨다는 거예요. 그래서 3과 4분의 1은 2와 4분의 5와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빼주면요. 빼는 것은 왼쪽으로 이동했죠. 빼주니까 어떻게 돼요? 2 빼기 1, 자연수끼리 빼고요. 분수끼리 4분의 5 빼기 4분의 3을 하니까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2 빼기 1은 1, 4분의 5 빼기 4분의 3은 4분의 2가 됩니다. 그래서 1과 4분의 2, 바로 이 지점이죠. 그것은 1과 4분의 1, 4분의 2. 정답입니다. 두 번째, 그림을 통해서 이제 4와 3분의 1 빼기 1과 3분의 2를 해보는 건데요. 바로 4와 3분의 1을요, 우리 친구들이 이제 가분수로, 그러니까 3분의 1이 몇 개이냐로 그림을 통해 나타내는 거예요. 자, 그럼 봐요. 1, 2, 3, 4, 4와 여기 3분의 1이 있죠. 자, 이것을 1을 전부 다 세 등분하면 전부 다 이것이 3분의 1이죠. 3분의 1이 몇 개 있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3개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일일이 그림으로 나타내는 게 힘들죠. 따라서 이렇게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꿀 수 있어야 되겠죠. 따라서 4와 3분의 1은 3분의 1이 13개가 됩니다. 어떻게 합니까? 두 개를 곱해주고 분자를 더해주면 되죠. 자, 1과 3분의 2는 어떻게 돼요? 1과 3분의 2인데 어떻게 됩니까? 3분의 1, 3분의 2, 3분의 3, 3분의 4, 3분의 5. 바로 3분의 1이 5개가 있죠. 따라서 두 개를 뺀다는 것은 뭡니까? 13에서 5를 빼면 8이죠. 즉 3분의 1이 8개란 말입니다. 이것을 식으로 나타내면 바로 3분의 13 빼기 5는 3분의 8이 되는 거예요. 3분의 8은 곧 무엇입니까? 2와 3분의 2가 되는 것입니다. 이 말은 뭐예요? 여기서 빼기 1과 3분의 2 있죠. 그러면 빼는 거 선생님이 다른 색깔로 해볼까요? 자, 빼기 1, 1을 뺐습니다. 하나를 뺐고 또 3분의 2만큼 빼야 되죠. 3분의 1 뺐습니다. 또 3분의 1을 뺐습니다. 남는 게 뭡니까? 전체 한 개 남죠? 두 개 남죠? 두 개 됐죠? 그리고 나서 남는 게 3분의 1, 3분의 1, 3분의 2가 남게 되는 것입니다. 한번 계산 결과가 2와 3 사이에 있는 뺄셈식입니다. 자, 4개를 다 직접 풀어보면 돼요. 풀어보는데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자, 두 가지 방법 중에 우리 친구들이 편한 방법을 선택을 하면 됩니다. 자, 첫 번째 해볼까요? 3과 4분의 1 빼기 1과 4분의 2인데요. 자, 3과 4분의 1 빼기 1과 4분의 2인데 얘를 우리가 배웠던 앞서 첫 번째 방법을 해보면요. 이 3을 2와 3은 곧 2와 4분의 4와 같죠. 왜? 4분의 4는 1이니까 한 개를 이제 분수에 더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2와 4분의 5가 됩니다. 4분의 4와 4분의 1이 합쳐지니까요. 빼기 1과 4분의 2를 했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2에서 1을 빼면 1, 5에서 2 빼면 4분의 3이 됩니다. 자, 그러면 2보다 작죠. 그래서 안 되겠네요. 자, 두 번째입니다. 4, 6분의 3 빼기 1과 6분의 5입니다. 자, 이것도 첫 번째 방법을 해볼까요? 첫 번째 방법을 해보면 4와 6분의 3 빼기 1과 6분의 5인데 얘를 3과 6분의 6에서 6분의 3을 더하면 6분의 9가 됩니다. 자, 이렇게 바꿔줄 수 있느냐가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빼기 1과 6분의 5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분수, 자연수끼리 하면 2, 또 분수끼리 빼주면 6분의 4가 되네요. 오, 2하고 3 사이에 있네요. 동그라미입니다. 자, 다음 세 번째입니다. 자, 이건 어떻게 해볼까요? 이번에는요, 두 번째 방법을 볼게요. 5분의 4, 5, 20 빼기, 20 더하기 3은 23이죠. 5 빼기 5분의 21을 하면 5분의 2네요. 예, 2보다 작죠. 그래서 x가 되네요. 다음 3분의 13 빼기 3분의 5는 어떻게 돼요? 3분의 8이네요. 3분의 8은 2와 3분의 2니까 2와 3 사이에 있네요. 따라서 두 번째, 네 번째가 됩니다. 4번 계산해 볼까요? 자, 이것도 이 2를 바꿔주는 거예요. 2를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 1과 6분의 6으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우리 친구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1과 6분의 6이니까 여기다가 6분의 1을 또 더했죠. 그럼 어떻게 돼요? 1과 6분의 7이 됩니다. 빼기 1과 6분의 5는 1 빼기 1은 0, 6분의 7 빼기 6분의 5는 6분의 2가 되는 것입니다. 자, 됐습니까? 다음, 이제 요거를 4를 뭘로 바꿔줄 거예요? 3과 7분의 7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리고 7분의 4가 있으니까 3과 7분의 11이 되죠. 빼기 2와 7분의 5는 3 빼기 2는 1, 7분의 6이 됩니다. 이 방법이 오히려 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우리가 배웠던 두 번째 방법을 해볼까요? 8분의 3, 8에 24에다가 4를 더하면 28 빼기 8분의 8, 1은 8 더하기 7은 15가 됩니다. 따라서 8분의 13이 되네요. 대분수를 바꿔주면 8분의 5가 되네요. 1과 8분의 5입니다. 5번입니다. 두 수를 골라서 네모 안에서는 계산 결과가 가장 작은 뺄셈식을 만들라고 합니다. 자, 뺐을 때 계산 결과 가장 크게 만들 수도 있고 작게 만들 수도 있어요. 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생각해 보세요. 자, 뺄셈을 했는데 계산 결과가 크게 되려면 큰 수를 만들고 작은 수를 만들어서 빼면 되겠죠. 그러면 계산 결과가 큰 뺄셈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반대로 계산 결과가 작은 뺄셈식을 만들려면 앞에 수를 최대한 작게 만들고 뒤에 수를 최대한 크게 만들면 되겠죠. 그러면 두 차이가 얼마 나지 않게 됩니다. 자, 요것들을 머릿속에 기억하면서 그러면 3, 5, 6을 이 안에 넣을 수가 있어요. 이 안에 넣는데, 자, 그러면 뺄셈식이 가장 작아야 되기 때문에 얘는 가장 이 숫자를 넣었을 때 가장 작은 수가 되도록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3, 5, 6 중에 8분의 3, 8분의 5, 8분의 6 중에 어떤 수를 넣으면 가장 작게 됩니까? 바로 8분의 3이 되겠죠. 자, 뒤에 수는 커야 되겠죠. 자, 크려면 3을 썼으니까 이제 5와 6 중에 뭘 쓰면 됩니까? 바로 5보다는 8분의 6을 쓰는 것이 큰 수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야지 계산 결과가 가장 작아지게 됩니다. 자, 됐습니까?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될까요? 5를 어떻게 됩니까? 4와 8분의 8로 바꿔줄 수 있죠. 그리고 8분의 3을 더해주면 4와 8분의 11이 됩니다. 빼기 4분의 4와 8분의 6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4, 4 빼면 0. 8분의 11 빼기 6은 5가 됩니다. 따라서 8분의 5가 가장 작은 결과가 될 것입니다. 자, 계산 결과 가장 큰 뺄셈식 우리 친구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아마 반대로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도영이 문자를 보세요. 아, 계산이 틀렸대요. 왜 틀렸지? 우리가 한번 답장을 써주는 겁니다. 3과 5분의 1 빼기 1과 5분의 4. 오, 계산 어떻게 했어요? 아, 5분의 1에서 5분의 4를 못 빼주니까 앞에서, 앞에 자연수 부분에서 또 얻어왔죠. 얻어와서 5를 5분의 1을 5분의 6으로 바꿔줬네요. 그런데 뭡니까? 3에서 빌려왔기 때문에 3이 어떻게 돼요? 바로 이 수가 2와 5분의 6으로 바꿔줘야 되죠.
왜 그렇습니까? 3과 5분의 1인데 3과 5분의 1은 3 더하기 5분의 1이죠. 근데 3은 2와 5분의 5로 바꿔줄 수 있죠. 그리고 5분의 1을 더하면 바로 2와 5분의 6이 돼야 되죠. 근데 도영이는 그냥 3과 5분의 6을 했네요. 그래서 이 3도 이쪽으로 1을 넘겨주기 때문에 2로 바꿔줘야 되죠. 따라서 도영아, 2와 5분의 6 빼기 1과 5분의 4로 바뀌니까 2 빼기 1은 1, 5분의 6 빼기 5는 5분의 6 빼기 5분의 4는 5분의 2. 그래서 2와 5분의 2가 아니라 1과 5분의 2야. 그래서 자연수 부분에서 분수로 1을 옮겨줬으면 바로 자연수 부분이 3이 아니라 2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계산해야 돼 라고 친절하게 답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